내고 한꺼번에 두 명을 세 명째, <laughs> 네 명째.
기필코 아군을
자자, 다들 전투 준비하자고요.
이 싸움이 끝나면 우리 이야기 좀 하자, 이 악마야.
예.
기대하고 있으마.
맞습니다. 평특? 아니, 가고 싶으면 가세요.
준비됐죠? 이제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어요.
롤 내전.
4,
저 감당 되시겠어요? 저 다이아예요, 롤.
신드레일라를 위하여.
1. 전투를 시작합니다.
이 세계는 쓰러지리라.
아, 이거 너프 돼가지고 가기 싫은데 뭔가. 그래도 가야겠다. 갈만한 게 없어요. 까비. 오, 중력붕괴 너무 좋았는데. 와, 중력붕괴 쩔었다. 이거 못 잡나?
일단 물러나야겠다. 이 용병
구슬 못 먹어주겠는데요? <laughs> 빼자. 난 빼고 싶은.
우와, 제대로 한 방 맞았네요.
너의 세상에
부사장이 히오스 장패 주셨다고. 와, 부럽다.
종말이 다가왔다.
<laughs> 이것도 가셔야 되는데. 오늘 내전 계속 하나요? 오늘은 내전으로 마무리하지 않을까 싶어요.
희망을 버려.
아무도 우릴 막을 수 없다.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아저씨?
특성을 선택하세요.
아저씨. <laughs> 경험치 우리 레오릭이 아래로 내려가줘야 돼요 원래는.
이 힘을 아군에게 빌려줘라.
지금이라도 핑 찍을까요? 이거를 훨씬 일찍 먹었어야 되는데 이거 좀 꼬였다.
세계는 쓰러지리라.
잘 먹었어요. 스랄 내려갔고, 아까는 스랄이 여기 계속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못 들어간 거였고.
난 공포의 화신이다.
드르렁. 나이스 중력 붕괴. 좋아요.
좋은데요?
길막? 길막? 아, 이걸 4렙에 이속을 찍었네. 우선님 어디 가세요? 아, 죽었는데 이거 힐 없으면?
특성을 선택하세요.
근데 힐이 생겼나봐요. 사는 거 보니까. 오! 야, 씨, 이거 어떻게 다 살았냐? 다 살은 게 다행이다. 아, 구슬 아까워. 구슬 다 우리 건데.
불타리라. 꿈을 세워줘.
웃어라 그런지 좀 유지력이 부족하긴 하네요. 아이야. 이거나 먹읍시다. 이거 먼저. 저 레오릭 올라와야죠. 레오릭 올라가야죠.
이 힘을 아군에게 빌려줘라.
아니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 오지 마. <laughs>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오케이, 오케이. 굉장히 잘해줬죠, 저희 팀. 한번 먹다가. 그리고 다시 캠프. 좋아요. 굉장히 물 흐르듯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요거도 먹어줘야 되는데.
시작되었다.
Top도 잘 막았고. 좋아요. Bottom을 상대가 지금, 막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서 좀 더 압박을 줘도 될 것 같습니다.
배우라고 계속.
특히 저희가 10렙이 좀 앞서기 때문에 여기 대치하고 있다가 10렙 찍히면 그때부터 이제 저희가 레오릭도 여기 있기 때문에 아마 이거는 먹을 것 같아요. 좋다, 좋다. 나이스.
공격 개시.
굉장히 잘 먹었죠? 꽝. 중력 붕괴다. 근데 저희 10렙이라 나이스. 아마 반격 찍었을 텐데 반격 못 쓰게 저거 한 것도 좋았고요.
한꺼번에 두 명을?
나이스. 저것도 못 잡고 이것도 못 잡았다고? 아쉽구만. 그래도 이득 잘 봤어요. 이거 다행이다. 가학성까지 없애놔가지고 요 수준 차이 없애놔서 정말 좋았던 한타가 아니었나. 이거 일반전 아니에요. 이거 사용자 지정이에요. 사용자 지정. 자, 이거 먹으셔야 돼요. 하나? 나이스. 잘 살았다.
이 세계는 쓰러지리라.
폭리보다 집중한다기보다는 폭리만큼 집중하고 있죠. 오로로로로 오로로로로.
지금 시야가 미드 쪽에 다 밝혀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무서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타커가 지금은 top이죠.
시작되었다.
우와.
다시
표. 오케이. 이건 4대5인데 너무 같다.
자네 몸 상태가 안 좋고.
힘을 세웠구나, 하수이다.
타커가 죽음. 타커가 던짐. <laughs> 아, 뭐, 꼬우면 뭐 죽지 말든가. <laughs>
화물을
난 안 죽었는데요? 아, 이거 왜 가면 안 되지? 타커가 이제 살아서 오는 줄 알았어요. 아니었죠? 번숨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나이스, 먹었어요, 근데. 치돌, 치돌! 아, 치돌 못 막았네.
자, 한꺼번에 두 명을
오, 부작. 아! 까비. 안 맞았네요.
불 붙었다고요.
호로로로로로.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좋고.
악마는 건드는 게 아니야.
완전 평특이라 이게 그래서 저 아눕이 녹는 거구나. 사실 이거나 먹는 게 낫긴 한데. 이거 먹읍시다. 이거 어차피 다 못 밀어요. 가장 베스트는 뭐냐면 밀다가 빠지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16레벨 된 다음에 싸우는 게 저희한테는 베스트예요. top에서 안 잘리면 좋겠는데. 근데 아마 안 잘릴 것 같아요. 네, 이 특이라서 네, 깁니다.
빼고
종말이 다가왔다.
먹고 12시 한번 이 겐지 정리하면 딱 16 되지 않을까.
특성을 선택하세요.
네, 16.
학력평가 전공과목 히오스 심리학 히오스 정치학.
<laughs> 이 히오스를 하려면, 예? 정치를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정치를.
왔다!
아, 뒤에 죽었네.
범위 폭격 인식.
1대1 교환. 나쁘지 않죠?
잘 가요, 요새요. 저기 요새를 무너뜨렸어요.
아무도 우릴 막을 수 없다.
저 근데 원래 전공 뭔지 아시는 분? 아시는 분 있나? 말한 적 없었던 것 같은. 아, 말한 적 있긴 한데 매력 갖고 하는 거야. 시공학 전문했습니다. 시공학.
이 불타리라.
운명인 거죠, 시공이. 저에게는.
가로만들어.
정확하게는 이제 토목 쪽입니다. 토목. 건설. 그쪽이 제 전공이에요. 토목 건설. 오, 야, 야, 아니, 너무 세게 맞았는데 이거? 와! 천폭 뭐야? 따세.
왜이래요? 한꺼번에 2명을? 3명째?
이거 일자로 있으면 안 돼요.
<laughs> 4명째?
혹시나 모를 수면. 야, 천폭. 아니, 근데 이거 알라라크 왜 이렇게 셌지? 알라 각성이 몇이었길래.
무자비!
일단은 물러나야겠다.
근데 자칫 잘못했으면 자극제 때문에 다 망할 뻔하긴 했어요. 근데 다행히 잘 들어가가지고. <laughs> 여기까지.
있잖아요. 저렇게 폭발하는 거 진짜
일단 상대 거 먼저 먹어주는 게 국룰이죠. 예의입니다, 예의. 좋구요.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
원래는 여기 떨어지면 죽지 않나? 그죠? 아, 그 이 맵이 아닌가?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특성을 선택하세요.
그런 맵이 있었는데.
공포가 뿌리를 내린다.
각이다. <laughs> 냉정하지 못하시네 이분. 야씨, 궁강 궁강 궁강. 와, 한 명 궁강을 안 눌러 이걸? 아, 다음 판부터 이 타이커스 블랙리스트 올리겠습니다. 아, 이건 선 넘었지.
화물 폭격 개시.
안 돼! 아!
몇 명을 처치한 거예요?
와, 이걸 유혹해?
여기 요새를 무너뜨렸어요.
와, 이거를 유혹해버리네. 근데 이거 이득이에요.
한 명 내고
뿌앙!
한꺼번에 두 명을, 세 명째, <laughs> 네 명째.
기필코 아군을 지켜야 한다. 주고받아.
<laughs> 이게 정마덕이었으면은 딜 저렇게 안 들어가긴 했을 텐데. 집 갔다 와야겠다.
쓸만한 재물이었다.
번숨의 호흡. <laughs> 번개의 호흡이죠. 아깝다. 타커보다 딜량 높을 수 있었는데.
은신했어요. 그러네. 됐을 겁니다.
우리가 승리했다.
세 분 궁강을 쇠약이었네. 이게 위로 무빙했는데.
꿈을 세워라.
포탑 설치해놔가지고.
쓸만한 재물이었다.
이거는 영혼석 먹고 싶은데 영혼석이 <laughs> 다 밀려있어가지고 영혼석을 못 먹네.
잘했다. 계속 밀어붙이자.
오케이, 갑시다. 이거 화물 넣어도 되긴 하는데 화물 넣을까? 아니, 화물 넣자. 어차피 이거를 보내놨기 때문에 상대 적을 막아야 돼요. 그리고 저희는 화물을 3번을 넣었기 때문에 다시 초기화돼서 위에 여기까지만 이제 넣으면 되기 때문에 고치 걸립니다.
원하는 대로.
아니, 이 맵도 이제 이쯤 되면은 화물 넣고 핵으로 달리면 되는데 여기로 넣으면 괜찮은데 이쪽에서 넣는 거는 그렇게 큰 효과는 없을 거야 아마. 막 핵을 달리는 그런 것처럼. 예, 안 터집니다.
개시.
가자. 이거 못 맞게 해야 돼요. 이미 갔네. 와, 아깝다.
وريهم قوتك.
우와!
몇 명을 처치한 거예요? 세 명째!
아, 숨차. <laughs> 아, 이거 하면 안 되겠다. 아, 숨차.
붙었다고요?
GG. 수고하셨습니다. 어? 제 딜보다 아래다? 하, 이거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 우리 팀. 딜러 둘이서 어떻게 탱커 딜을 못 이길 수 있습니까?